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건설안전기사 1과목 계산문제 풀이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연평균 상시 근로자 수가 500명인 사업장에서 36건의 재해가 발생한 경우 근로자 한 사람이 사업장에서 평생 근무할 경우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재해는 몇 건으로 추정되는가? 단, 근로자는 평생 40년을 근무하며 평생 잔업시간은 4,000시간이고 1일 8시간씩 연간 300일을 근무한다.
환산 도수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환산 도수율은 평생 근로시간 10만 시간일 때 도수율 곱하기 0.1, 평생 근로시간 12만 시간일 때 도수율 곱하기 0.12. 문제에서 도수율과 평생 근로시간을 구해야겠죠? 도수율은 연근로 총시간 수분의 연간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10의 6승, 상시 근로자 수 500명, 500 곱하기 1일 8시간 근무, 8 곱하기 연간 300일 근무, 300 분의 사업장에서 36건의 재해 발생, 36 곱하기 10의 6승, 계산하면 30. 평생 근로시간은 근로자 평생 40년 근무, 40 곱하기 1일 8시간 근무, 8 곱하기 연간 300일 근무, 300 플러스 잔업시간 4000시간, 계산하면 10만 시간이죠? 10만 시간일 때 환산 도수율은 도수율 나누기 10 곱하기 0.1하고 같죠? 도수율은 30이므로 30 나누기 10은 계산하면 3. 정답은 2번 3건이죠?
도수율이 10인 건설 현장에서 근로자가 평생 동안 근무할 경우 약 몇 건의 재해가 발생하겠는가? 단, 평생 동안의 근로시간은 1인당 8만 시간으로 가정한다.
환산 도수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한 사람의 평생 근무 시간이 10만 시간일 때 환산 도수율은 도수율 나누기 10으로 도수율이 10일 때 환산 도수율은 10 나누기 10 계산하면 1. 이 문제에서는 평생 근로시간이 10만 시간이 아니라 1인당 8만 시간이므로 비율로 계산하면 환산 도수율 1일 때 10만 시간은 X일 때 8만 시간, 비례식의 내항과 외항의 곱은 같으므로 10만 곱하기 X는 1 곱하기 8만, 계산하면 X는 10만 분의 1 곱하기 8만, 계산하면 0.8건이죠. 정답은 2번 0.8이죠.
연평균 200명의 근로자가 작업하는 사업장에서 연간 2건의 재해가 발생하여 사망이 2명, 50일의 휴업일수가 발생했을 때 이 사업장의 강도율은 단 근로자 1명당 연간 근로시간은 2400시간으로 한다.
강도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강도율을 구하는 공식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00으로 구하죠. 연근로 총시간수는 근로자 200명, 200 곱하기 연간 근로시간 2400시간, 2400 분의 근로손실일수는 연간 2건의 재해 발생으로 사망이 2명, 사망이 발생할 경우 재해손실일수는 명당 7,500일, 7,500 곱하기 2명 플러스 50일의 휴업일수 50 곱하기 1년 365일 중 근로일수 300일 곱하기 1000 계산하면 31.33. 정답은 2번 약 31.3이죠.
100명의 근로자가 근무하는 A 기업체에서 일주일에 48시간, 연간 50주를 근무하는데 1년에 50건의 재해로 총 2400일의 근로손실일수가 발생하였다. A 기업체의 강도율은?
강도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강도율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00이죠. 연근로 총시간수는 100명의 근로자 100명 100 곱하기 일주일에 48시간 48 곱하기 연간 50주 근무 50 분의 50건의 재해로 총 2400일의 근로손실일수 발생, 근로손실일수 2400 곱하기 1000 계산하면 10. 정답은 1번 10이죠. 1년에 50건의 재해는 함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로자 수가 400명, 주당 45시간씩 연간 50주를 근무하였고 연간 재해 건수는 210건으로 근로손실일수가 800일이었다. 이 사업장의 강도율은 약 얼마인가? 단 근로자의 출근율은 95%로 계산한다.
강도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강도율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00이죠. 연근로 총시간수는 근로자 수 400명 400 곱하기 주당 45시간씩 45 곱하기 연간 50주 근무 50 곱하기 출근율이 95%이므로 0.9를 곱하죠. 분의 근로손실일수 800일 800 곱하기 1000 계산하면 0.94. 정답은 4번 0.94죠.
상시 근로자 수가 100명인 사업장에서 1년간 6건의 재해로 인하여 10명의 부상자가 발생하였고 이로 인한 근로손실일수는 120일, 휴업일수는 68일이었다. 이 사업장의 강도율은 약 얼마인가? 단 1일 9시간씩 연간 290일 근무하였다.
강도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강도율을 구하는 공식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00이죠. 연근로 총시간수는 근로자 수 100명 100 곱하기 1일 9시간 9 곱하기 연간 290일 근무 290 분의 근로손실일수 120일 120 플러스 휴업일수 68일 68 곱하기 1년 365일 중 근무시간 290일 곱하기 1000 계산하면 0.67. 정답은 2번 0.67이죠. 1년간 재해 6건, 10명의 부상자는 함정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연평균 200명의 근로자가 작업하는 사업장에서 연간 8건의 재해가 발생하여 사망이 1명, 50일의 요양이 필요한 인원이 1명 있었다면 이때의 강도율은 단 1인당 연간 근로시간은 2400시간으로 한다.
강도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강도율을 구하는 공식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00이죠. 연근로 총시간수는 200명의 근로자 200 곱하기 1인당 연간 근로시간 2400시간 2400 분의 근로손실일수는 사망이 1명, 사망의 경우 근로손실일수 7500일 7500 플러스 50일에 요양이 필요한 인원 1명 50일 곱하기 1년 365일 중 근무일수 300일 곱하기 1000 계산하면 15.7일. 정답은 2번 15.7일이죠. 연간 8건의 재해 발생, 요양이 필요한 인원 1명은 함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년간 연 근로시간이 24만 시간의 공장에서 3건의 휴업재해가 발생하여 219일의 휴업일수를 기록한 경우의 강도율은 단 연간 근로일수는 300일이다.
강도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강도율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1000이죠. 연근로 총시간수는 24만 시간 24만 분의 3건의 휴업재해 발생으로 219일의 휴업일수 기록 219일 219 곱하기 1년 365분의 근무일수 300일 곱하기 1000 계산하면 0.75. 정답은 3번 0.75죠. 3건의 휴업재해는 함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